고로가 은근 앙헬한테 할만하거든? 가불지레진이 있어가지고 존나 아파요. 게다가 엔젤 방어력이 약하잖아. 어. 아, 이거 잡히죠. 두 번 잡혔다고 이렇게 피가 분리가 되죠? 고로가. 어, 아프겠다. 태클. 또 태클. 아, 아. 약간 신갈해야겠는데요? 이렇게 마냥 쉽진 않네. 와, 주나요? 살리면은 안 살리네요. 살리면은 그 뭐냐, 어떻게 해야 요리를 이길 수 있을까요? 태클. 나이스. 이러면 또 할만하죠, 제가. 어퍼. 오, 예. 압하고. 와, 잠깐. 살짝 앞으로 왔다. 역할 달려고 했는데. 아이고, 아파. 대가리 깨지겠어요. 나이스. 자, 많이 아프죠? 안, 안 막나? 미러전을 기대했는데. 고로가 앙헬한테 은근 할만하거든요. 어, 왜 안 나가? 이렇게 잘 나가야죠. 어, 예. 나이스, 문에 잡기. 자, 고로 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 볼까요? 어, 과연 가불지레진 않아요? 안 해요. 알면은 또 내가 조심해야겠네요. 오쉣? 어, 피했다. 이, 이걸로 피할 수 있죠? 근데 빡세요. 저스트 프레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피가 거의 안 달았는데. 점프가 왜 안 나가죠? 이거 힘들어. 안 돼요, 그거. 수점프야, 수점프. 수점프를 할 수 있을까? 안 되는데, 대점프는. 오. 아, 늦었죠. 오. 가불지레진 할 줄 아는 사나이야. 저거 수점프가 되게 어려워요, 저렇게 하기가. 어. 저걸 때려? 못 때리면 뭐 쳐맞아야죠. 오, 예. 뜨거. 오케이. 괴물이죠, 한 방에 서로. 어.
이거 미쳤는데? 설풍이? 나 같으면은 근데 목검 썼겠다. 어, 또 설풍. 와, 설풍 미쳤다. 어, 너무 아파. 설풍. 투상. 어. 와, 잘 봤다. 내 기본기 내미는 거. 아, 씨발. 자, 상대방 못했죠. 어, 무서워. 손지검. 어, 아프겠다. 이건 더 아프죠. 게임이 끝났으니까. How to avoid. 특수기 하면 되는데. 어, 나이스. 아, 뭐야, 안 나갔어. 아, 이거 안 나가, 씨디. 왜 안 나가는 건데? 이렇게 나가야죠. 아니, 이게 안 나가면 존나 얼탱이가 없다니까? 어, 부작 시리즈 단점인데. 굴러. 어, 아프겠다. 안돼! 근데 필살기가 약해가지고 죽지 않을 거예요. 아, 머리 잡기. 아니구나. 나 고로가 일 번이었구나. 상대방 삼 번이고. 어, 태클. 어, 너무 아파. 너무 아파요. 자, 마무리죠. 여기서 오, 예. 태클. 뭐야, 아픈데요? 근데 고로 두상이 여기 족구래가지고 손지검. 어, 아. 오, 예. 아픈데? 와, 뭐야 저거. 어. 그래서 조심을 해야 돼요. 태클. 나 점프 했는데 할 수 있나? 아, 안되죠. 루트는 맞는데 그게 어려워.
아야. 어, 저거 저거. 점프. 오, 예. 뭐야, 저게 또 역가드가 안 났어? 회심이 역가드였는데? 설통하네요? 아야, 상대방 픽살 낸다. 팔친이요. 그럼 제가 기회를 잡는 거죠?
ほら、死んでください。
아니야, 근데 저거 필살기 안, 안 썼으면 안 죽었을 거야. 죽이는 셈 치고 잘 쓰다고 그냥 생각하자. 가드를 안 하는. 어, 실수? 점프. 창풍. 으아. 나이스. 잘 때렸죠? 오, 예. 안 맞아. 죽었다. 살았어요? 들어가시고. 가켄. 저 가켄이 가불이야. 말도 안 돼. 어우, 쉣. 어, 낚였다.